네, 서울 강서갑 강선우입니다. 국무총리께 질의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미크론 대응체계 현황 점검 관련입니다. 어, 정부가 지난달 오미크론 대응체계 발표했고, 그리고 이에 따라서 지난 목요일부터였죠. 전국적으로 시행이 되고 있습니다. 어, 총리님, 오미크론 대응체계 시행 초기이긴 한데요. 지금 평가 어떻게 하고 계십니까?
의원님, 오늘 오전에 저희들이 어, 조금 이제 오미크론 대응 체계를 근본적인 틀을 좀 바꿨습니다.
네네.
의원님, 혹시 그 보고 받으셨는지 모르겠습니다.
관련해서 조금 설명 부탁드리겠습니다.
요거는 아무래도 저보다도 복지부 장관께서 좀 설명을 하면
네. 아, 예, 그럼 장관님께 설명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네, 그 오미크론 특성에 맞게 이제 의료 대응 체계를 바꾸고 그 예, 가기로 했습니다. 이를테면 어, 집중관리군에 대해서는 어, 그간에 이제 재택관리 의료기관과 연결해서 어, 그 집중 관리를 해주고요. 어, 나머지 이제 일반 관리군은 이제 에, 그 본인이 집에서 어, 어, 그 있으시면서 어, 발열 등 이런 게 새로운 게 나타났을 때는 그 동네에 있는 의원이나 어, 또 다른 호흡기 클리닉이나 어, 이런 데에 같이 연결해가지고 또 상담센터하고 연결해서 어, 그분들이 이제 제대로 그 이 오미크론의 그 경증에 따른 어, 그 자가에서 이렇게 그 관리 스스로 하실 수 있도록 그렇게 대폭 변경을 했습니다.
그 오미크론 확진자 급증, 급증 관련해서 조금 여쭤보고 싶은데요. 그 관련한 전망이 어떻게 됩니까, 장관님?
네, 이건 이제 질병청에서 전문가들 의견을 해서 하고 있는데요. 어, 지금 음, 많게는 십삼만에서 또 십칠만 이렇게까지도 지금 어, 전망을 좀 현재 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현재 검사 양성률은 어느 정도 되나요?
어, 그 부분은 이제 좀 양해해 주시면 질병청에서 좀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네.
네, 최근에 검사 양성률은 십 퍼센트가 좀 넘고 있는 상황입니다. 아무래도 자가 검사를 통해서 걸러진 사람들이 피씨알 검사를 하다 보니까 양성률이 조금 더, 더 높아진 상황입니다.
어, 제가 받은 최근 자료에 의하면 검사 양성률이 한 이십육 퍼센트 정도라고 알고 있고요. 그러니까 이게 네 명이 검사하면 한 명 이상이 확진 판정을 받고 있습니다. 이 확산 속도도 문제인데요. 그 확진자 증가 폭도 전례 없는 수준으로 보입니다. 그리고 이 유행이 언제쯤 정점을 지날 것인가라는 그런 정부 예측에 대해서도 조금 비판의 목소리가 있는 거는 사실입니다. 아, 지난달 이십오일에 총리께서 일각에서 제기된 확진자 발생 십만, 이십만 명 예측은 과도한 우려라고 하셨, 하셨고 또 삼만 명 정도에서 피크를 치지 않을까라고 하셨는데요. 이미 삼만 명 넘었고 또 대부분 전문가들이 예상했던 대로 정점 십만 명 이상에서 찍을 것으로 전망을 하고 있습니다. 어, 현재 상황 고려했을 때 그러면 확진자 수 얼마나 증가할 것으로 예상하고 또 정점은 언제쯤으로 보고 있는지 우리 보건복지부 장관께 여쭙겠습니다.
네, 그 부분도 우리 질병청장님이 좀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네, 네.
네, 최근에 이제 여러 전문가들이 모델링 통해서 예측한 거는 이월 말에 적게는 칠만, 많게는 십칠만 정도까지를 추계를 하고 있어서 한 십삼만에서 십칠만 사이 발생을 할 걸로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정점 시점에 대해서도 이월 말부터 삼월까지가 가능할 걸로 보고 있어서 어, 앞으로 기간이 좀 길어지면 정확성이 좀 떨어지고 한 이, 삼 주 정도의 예측 전망을 내고 있습니다.
그 오미크론 감염 시 중증 환자가 될 확률이 델타 감염 비해서 훨씬 낮다고 해도 이 숫자가 굉장히 많이 이렇게 증폭이 된다면은 의료 체계에 부담을 주지 않을 수가 없을 것 같습니다. 어, 오미크론 치명률이 델타 오분의 일에 불과하긴 하지만 그러면 반대로 예를 들어서 이 숫자가 다섯 배 이상 증가를 하면은 델타 이상으로 의료 체계 위협이 될 수도 있다는 의미거든요. 중수본은 하루 확진자 오만 명 이상 발생해도 의료 체계 문제 없을 것이라고 했습니다. 그러면 오만 명 넘으면은 어떻게 될까요? 아시다시피 이미 확진자가 사만 명 육박한 상황이어서요.
네, 그 부분은 지금 저희들이 당초에 그 육천구백사십사 병상을 지금 확보하기로 했고요. 어, 지금 오늘 기준으로 해서 한 육천 병상 좀 확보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들이 십만 명까지 나와도 지금 현재는 그 감당할 수 있다, 지금 그런 입장입니다.
그 중증 병상 가동률이 지금 어느 정도 됩니까, 장관님?
네, 지금 한 십오 퍼센트, 십육 퍼센트, 이십 퍼센트 이하로 있습니다. 다만 이제 중등증은 조금 사십 퍼센트 수준으로 조금 높은 수준입니다.
그 오미크론 같은 경우에는 이 위중증 환자가 보통 확진 후 한 일, 이 주 후부터 본격적으로 나온다는 것을 고려하면 그러면 다음 주 정도에 위중증 환자 발생이 급증할 것으로 예상이 되는데 이에 대한 대비 계획 관련해서 좀 말씀드릴 수 있을까요?
네, 그래서 이제 저희들이 제일 조심스러운 것은 이렇게 확진자가 많이 나오면 위중증으로 또 환자 수도 많이 나올 것을 지금 저희들은 우려하고 있습니다. 어, 지금 지난 그 오미크론, 아, 그 델타 때도 천 명 이상 이렇게 나오고 해서, 어, 대기자도 있었고 했는데요. 저희들이 이번에 에, 그때 중증 병상을 아까 말씀드린 대로 육천구백 병상까지 확보를 지금 해 나가고 있기 때문에 그 부분은, 어, 이를테면 천 명, 천오백 명의 위중증이 나와도 어, 충분히 대응할 수 있다고 생각하고요. 또 다른 하나는 병상을, 그 확보된 병상을 재원 적정성 평가, 이를테면, 에, 코로나의 그 바이러스가, 어, 격리가 필요, 격리가 필요 없는 그런 상태이지만 기저질환이 있는 경우는 다른, 어, 병실로 옮겨서 기저질환을 치료할 수 있도록 하는 그런 재원 적정성 평가를 통해서 병상을, 어, 효율화하도록 그렇게 지금 할 계획으로 있습니다.
아, 요양병원의 시설 입소자 관련해서도 좀 여쭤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일각에서는 요양병원의 시설 입소자 등 이분들께서 이제 십일월 말 이전에 삼 차 접종을 끝낸 집단일 경우에는 그러면 이달 말이면 백신 접종 효과가 좀 떨어지는 게 아닌가. 그래서 사총, 사 차 접종 대책도 마련해야 한다고 하는데 이에 대한 의견은 어떠십니까?
네, 청장님이 좀 답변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네.
네, 현재 요양병원에 계신 분들이 십일월, 십이월에 주로 삼 차를 맞으시고 삼월 정도가 되면 사 개월이 도래가 됩니다. 그래서 현재 저희는 면역 저하자하고 요양병원 요양시설에 입소하신 어르신들에 대해서는 사 차 접종을 사 개월 정도 이후에 하는 것을 현재 검토 중에 있고요. 조만간 결정해서 안내를 드릴 예정입니다.
그럼 삼월 정도로 예상을 하면 될까요?
이월 말 삼월 정도부터 이제 사 개월이 도래하기 때문에요. 그 정도 시점에 접종하는 게 필요하다라고 판단은 하고 있고 전문가 검토와 위원회 검토를 예정하고 있습니다.
네. 네. 아, 재택의료 시스템 과부하 우려 관련해서 또 질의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확진자 급증에 따라서 가장 시급해진 현안 중에 하나인 것 같습니다. 재택치료자 관리인데요. 이 전파력이 강한 반면에 중증화율이 낮은 오미크론 특성상 신규 환자 대부분이 재택치료자로 분류가 되고 있죠. 아, 칠, 칠 일 기준입니다. 십사만 육천 명. 그러니까 일주일 전과 비교를 해보면요. 두 배 이상 굉장히 빠르게 증가를 하고 있습니다. 재택치료 참여 의료기관들이 감당할 수 있는 최대 환자가 십육만 육천여 명이고요. 관리 여력의 팔십팔 퍼센트 지금 현재 사용 중입니다. 아, 그런데 이 빠른 확산세 고려해봤을 때 이번 주 안에 한 이십만 명 넘을 수도 있다는 그런 관측이 제기되고 있습니다. 관리기관 확충이 시급한 상황으로 판단이 되는데요. 관련해서 계획 여쭙습니다.
네, 어, 말씀 주신 대로 관리의료기관을 저희들이 지금 한 오백삼십 개인데 육백오십 개까지 예, 확대를 하고, 하려고 합니다. 그리고 아까 보고 드렸습니다만, 어, 저희들이 지금까지 재택치료 환자를, 어, 전체 대상으로 해가지고 저희들이 연결을 했던 것을 이제는, 어, 그 육십 세 이상 연령층이랄지 기저질환이랄지 면역저하자 등 이런 고위험군에 있는 분들 집중관리군으로 해가지고, 어, 그분들은 이제 그 관리 의료기관으로 연결을 하지만 나머지 이 다수의, 에, 그 일반 환자 관리군에 대해서는, 어, 댁에 계시면서, 어, 다른 이상 증후가 있거나 했을 때 에, 동네 평소 다니시던 곳 아니면 호흡기 클리닉, 어, 이런 데와 같이 비대면으로 좀 진료를 할 수 있도록 그렇게 지금 할 계획으로 있습니다. 따라서 그런 경우까지 하면 저희들이 한 이십일만 한 칠천 명까지 나와도 저희들이 현재의 그 재택치료 시스템으로는 에, 감당이 가능하다 이렇게 지금, 음, 저희들은 준비하고 있습니다.
그 조금 더 섬세한 준비가 필요하겠다라는 생각이 드는 게 이 실제 현장에서는 보건소 업무량이 폭증을 해서 질병청이 제공하는 아, 재택치료 키트 배달도 지연이 되는 사례도 있고요. 또 재택치료 관련 문의 전화가 쏟아지는 바람에 이 전화 연결이 되지 않는 그런 사례 발생도 보고되고 있습니다. 지난 사 일이었죠. 광주에서 확진된 고등학생 일주일간 재택치료 받고 격리 해제된 지 나흘 만에 어, 숨지는 안타까운 일이 발생하기도 해서 유족들은 또 치료 관리 부족 지적을 하기도 했습니다. 방금 장관께서 고위험군 대상으로 집중관리군 설정하는 그 관리 방안 발표했다고 하셨는데 어, 국민들께 한 번만 조금 더, 어, 향후 계획 관련해서 상세하게 설명해 주시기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어, 말씀드린 대로 어, 저희가 이제 워낙 그 확진자가 많이 나오고 있기 때문에 피씨알 검사 자체도 어, 그런 확진과 아주 밀접하게 연관돼 있거나 아니면 육십 세 이상이시거나 또 다른 그 기저질환이 있으시거나 또 면역 저하이시거나 이런 경우에 이제 바로 피씨알로 해서 그분들은 어, 양성이 되면 확진으로 해서 재택관리 기관과 연결해 가지고 그런, 어, 그 하루에 두 번씩 이런 모니터링 그 건강 상태 관리를 확인합니다. 아, 그렇지 않은 일반 관리군에 대해서는 어, 댁에 계시면서 혹시 몸에 이상이 있으시면 바로 동네 병원이라든지 혹은 호흡기 클리닉이라든지 이런 데와 같이 연결을 해서 비대면으로 진료받으실 수도 있고, 어, 같이 집에 계신 분이 이제 약, 약을 또 처방을 받으셔서 이렇게 할 수도 있고 그렇습니다. 저희가 지금, 어, 쭉 조사를 해보면 대부분 그 청장년층에서는 되게 경증으로 해가지고 인후통 정도로 해가지고, 어, 치료가, 아, 칠 일 정도 끝나면, 아, 칠 일 정도 기간이 지나면 다시 이제 회복을 하는 걸로 지금 되어 있습니다. 따라서 그런 부분들을, 어, 저희들이 이번에 재택을 마련, 대, 그, 그 대책을 다시 전환하면서, 어, 제일 중점을 둔 것은 확진자 입장에서, 어, 본인이 양성 판정을 받았을 때, 어, 어떻게, 에, 어떤 행동을 해야 할지를 단계별로 저희들이 안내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따라서, 어, 지금 처음 역학조사하는 과정에서 시간이 걸리고 워낙 많은 숫자가 있다 보니까, 어, 거기서 통보도 늦어지고 또 재택관리도 안 됐던 그런 면을 이번에는 고위험군 중심으로 해서 이렇게 하고, 어, 또 일반 환자에 대해서는 일반 관리군에 대해서는 그렇게, 에, 스스로 이렇게 알아서 좀 하시도록 하면서 일이 생겼을 땐 바로, 어, 이런 그 병원하고 연결돼서 이렇게 할 수 있도록 그 저희들이 국민들에게 아주 자세하게 성실하게 안내해 드리고, 어, 각 지역별로 또 서울도 그렇고 경기도 그렇고 권역별로, 어, 그런 상담센터를 만들어서, 어, 전화를 해서 이렇게 본인의 상태를 확인하고, 어, 도움을 받을 수 있도록 그렇게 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말씀 주셨다시피 이 오미크론 같은 경우에는 중증화율이 낮죠. 그래서 유럽 국가 중심으로 방역 규제를 좀 해제하는 움직임이 나타나고 있는 것도 사실입니다. 아, 덴마크, 노르웨이, 오스트리아, 핀란드, 영국, 프랑스 등 유럽 국가들 최근, 어, 방역 제한 대거 해제하거나 완화하긴 했는데요. 더블유에이치오는 입장이 조금 다르고요. 아, 해외 상황과 비교했을 때 우리나라에서도 with 오미크론 가능하다고 생각하십니까, 장관님?
네, 그 이제 우리 청장님 더 자세히 좀 답변 드릴 텐데요. 저희들 입장은 이게 이제 그 중장기적으로는 이제 풍토병, 어, 소위 엔데믹의 상황으로 어, 저희들도 이제 대비를 해야 한다고 생각이 됩니다. 그렇지만 현재 단계에서는 아직 우리가 정점을 찍지 않았고 다른 나라에 비해서도 우리가 완, 어, 우리 지금 현재로서는 급증하고 있지만 다른 나라에 비해서는 그래도 어, 억누르면서 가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일단 그런 상황을 보면서 저희들이 어, 대비를 해야 한다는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네, 청장님도 관련해서 네.
네, 아직은 이제 급속하게 증가하고 있는 초기이기 때문에 좀 더 증가 속도와 정점을 보고 또 위중증률이 어느 정도 발생하는지 그런 불확실성을 좀 고려하면서 일상 회복에 대한 계획을 세우는 게 필요하다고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네. 어, 신속 항원 검사 정확도 관련해서도 좀 여쭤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오미크론, 오미크론 대응 체계로 전환을 하면서 기존 피씨알 검사 외에도 이 신속 항원 검사, 자가 검사 키트 사용해서 코로나 확진 여부를 판단을 하고 있는데요. 근데, 어, 신속 항원 검사 같은 경우에는 이 낮은 정확도에 대한 우려가 많이 존재를 합니다. 중대본에 따르면 신속 항원 검사 양성 정확도가 칠십육 점 일 퍼센트, 나머지 이십삼 점 구 퍼센트는 가짜 양성이라는 거죠. 양성 넷 중 하나는 오류인 셈인데요. 그래서 이 신속 항원 검사 정확도에 대한 우려가 커집니다. 그런데 이 문제는 이게 가짜 양성이면 그나마 피씨알 검사로 걸러낼 수가 있지 않습니까? 근데 가짜 음성의 경우에는 이를 보완할 수 있는 후속 조치가 없다는 점이 조금 더 우려가 됩니다. 관련해서 그 질병청장님 의견 좀 듣고 싶습니다.
네, 검사 양성률이 높아질수록 그 위양성률은 좀 더 더 떨어집니다. 그래서 굉장히 유행이 많은 나라에서는 신속항원 검사만 가지고 확진을 하거나 치료를 하는 나라까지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의원님 말씀하신 대로 위양성은 피씨알 검사로 확진을 하고요. 위음성의 경우에는 어, 저희가 고령층이 확진 시기를 놓쳐서 투약을 못하는 게 가장 우려되는 부분이거든요. 그래서 고위험군인 육십 대 이상은 바로 피씨알을 다 받을 수 있게 이렇게 고위험군에게 피씨알 검사를 집중해서 위음성을 대비하고자 하고요. 나머지 분들에 대해서는 증상이 지속되면 반복 검사를 하면 어, 좀 더 그 바이러스 양이 변하면서 양성을 확인할 수 있기 때문에 반복 검사를 권고하고 또 동네 지정 의료기관에서 의사의 진단과 또 전문가용 신속항원 검사를 받도록 그렇게 안내를 드리고 음성이라 하더라도 마스크 착용 등의 방역수칙을 준수하도록 그렇게 대응을 하고 있습니다.
네, 어, 자가진단키트 대란 관련해서도 조금 여쭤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코로나십구 확진자 폭증으로 인해서 이 불안감이 커지면서 수요가 많이 증가하고 있습니다. 자가검사 키트 관련해서요. 선별진료소 검사 시스템 변화로 이 무조건 피씨알 검사를 받는 게 아니다 보니까 자가진단키트 구매해서 직접 집에서 검사하고자 하는 분들이 많이 늘고 있습니다. 근데 이에 따라서 이 부작용으로 일부에서는 자가진단키트 품귀 현상, 또 가격 교란 행위 벌어지는 것이 아니냐라는 그런 우려도 나오고 있는데요. 어, 정부는 이번 주 중에 자가진단키트 천만 명 분량이 공급된다고 밝혔는데 자가진단키트 수급 우려, 우려에 대한 의견 장관님께 여쭙겠습니다.
네, 이 부분은 정부에서 식약처 중심으로 티에프를 구성해서 대응을 하고 있습니다. 우선 저희들이 이월 삼일 날 그 의원님 말씀 주신 대로 이게 시장에서 가격 그 교란이나 또 매점 매석 이런 것을 어, 그 단속을 하기 위해서 이 제품을 공중보건 위기 대응 음, 의료 제품으로 지정을 했습니다. 여기에 따라 저희들이 지금 수급 관리를 하고 있고요. 말씀 주신 대로 긴급히 한 구백육십만 명분을 확보해서 시장에 지금 공급하고 있고 수급 상황이라든지 가격을 지금 현재 매일 모니터링을 하고 있습니다. 모니터링 결과 시장이 이런 불안정하거나 또 어, 이런 어, 매점 매석이 되고 또 가격, 그 가격의 불안정성이 계속되면 어, 최고 가격을 지정한다든지 이런 필요한 조치를 좀 하도록 하겠습니다.